지금 오늘은 토요일인데요. 지금 할리 Fortyeight 라이더분이 방문해 주셔서 잠깐 짧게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약간 커스텀이 된 모델이고, 어, 지금 이거 이천십일 년식인데, 아, 이게 이 튜닝이 돼 있는 상, 머플러가 예, 반스 걸로 지금 돼 있는 상황인데, 어, 내려오면서 소리 들었는데 아파트 단지는 못 들어갑니다.
안 쓸 거예요.
<laughs> 소리가 굉장히 크고, 지금 일단 또 제가 아는 지식은 사실 별로 없기 때문에, 어, 네.
저 한번 앉아봅니다.
그리고 지금 뜸북새 동생이 좀 와 있어서 잠깐 또, 아, 어떤 형태로
야, 이거
포지션도 그렇고요, 보이는 모습도 어떤지 지금 딱 볼 수가 있네요. 본인 사진 찍어달라고 지금 하시는 거죠?
네.
아, 제가, 제가 좀 빠지겠습니다. 아, 지금 <laughs>
세 장 찍었어요.
예, 예.
어, 멋있네요. 근데 지금 현대, 현대 작품이랑, 아, 현대물은 맞네.
어울려요, 좀?
둘 다. 그렇지만 이제 이런 비엠더블유 감성, 또 이런 진짜 할리, 할리 감성.
네. 아, 여기가 좀 뜨겁구나. 이렇게 다는구나, 이게.
아, 그러면 이렇게 지금 머플러 닿는 부분 때문에 어떻게 해요?
화상 입지는 않아요.
아, 그 정도 아닌가요?
예, 예.
어, 여기가 지금, 와, 근데 이, 이 머플러는 튜닝 돼 있는 거잖아요. 그렇죠?
그렇죠.
그렇죠. 예.
어.
근데 이 반스 보니까 제가 장갑이나 주문하는 해외 사이트에 그 이벤트에 이거를 주더라고요.
아,
당첨하는 사람에게. 그래서 이게, 아, 유명한 메이커구나.
이거 기어 안 걸어놓고 안 올라갈 것 같은데?
네, 그렇습니다.
스타트 할 때는 예, 괜찮아요.
네.
넘어가지 않아요.
근데 이제 저희도 여기 이제 소리를 많이 내면은 민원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가실 때만 딱 키는 걸로 하고, 일단은 네. 아, 지금 차가 지금 들어가야 돼서 좀만, 네.
네, 다음에 또 연락 주세요.
예, 예. 다음에 같이. 예. 어, 이거 차 들어온다.
네. 그냥 천천히 빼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할 때. 그냥 쑥.
수고하세요.
예.
감사합니다.
예, 다음에 뵙겠습니다.
네. 예.
예.
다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괜찮아요.
괜찮으세요? 네.
낮에는 더워가지고 괜찮아요.
예, 다음에 또 제가 연락드릴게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.
예.
네.